액션. Ready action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여러분과 하나가 되고 싶은 기호 일 번 신하은입니다. 저는 다음과 같은 후보가 되겠습니다. 첫째, 저는 페이스메이커와 같은 회장이 되겠습니다. 페이스메이커란 육상이나 수영대회에서 내가 아닌 다른 선수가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도록 함께 달리며 도와주는 사람을 말합니다. 저는 간해초등학교 학생들이 꿈과 낭만이 넘치는 학교, 모두가 사이좋게 다니는 학교, 재미있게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달리며 여러분을 도와줄 페이스메이커가 되겠습니다. 둘째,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학교에 제대로 전달하는 스피커 같은 전교회장이 되겠습니다. 유재석은 연예대상을 무려 열다섯 번이나 탄, 받았는데 그 비결은 경청이라고 했습니다. 방과후학습이든 급식이든 여러 가지 의견을 건의하십시오. 저는 언제든지 유재석처럼 귀가 열려있는 경청의 회장, 재미있는 회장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의 전교회장 선거 공약은 우정입니다. 저는 학교에 건의하여 한 달에 한 번, 한 시간씩 반 친구들이 모여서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저희들은 일 학년 입학식도 줌으로 했고 소풍도 산책 같았고 체육대회도 간단했습니다. 우리가 고삼인가요? 우리가 중삼인가요? 우리는 친구들과 놀아야 하는 초등학생입니다. 제가 회장이 되어 한 달에 한 시간이라도 안전하고 즐겁게 놀 수 있는 시간을 만들겠습니다. 저는 간해초등학교 학생 여러분을 사랑합니다. 저는 간해초등학교를 진짜 사랑합니다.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기호 일 번, 기호 일 번 신하은입니다. 경청에서 여러분을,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회장이 꼭 되겠습니다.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귀를 잠깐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.
찐찐찐찐이야 원년지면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찐찐찐찐이야 나는 할 거야.
웃으셨죠? 지금처럼 여러분이 웃고 재미있고 행복한 것을 늘 생각하는 후보가 되겠습니다.
생각.
이번 학기 여러분의 스피커가 될, 그리고 페이스메이커가 될 후보, 준비된 후보 기호 일 번, 일 번 찐하은, 신하은을 꼭 뽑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